사이버 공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어떻게 하면 안 들킬까 이거죠. 오늘은 공격자들이 어떻게 자기 흔적을 완벽하게 지우는지 그 기술적인 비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아니, 해커들은 도대체 어떻게 디지털 세상의 유령처럼 자기 진짜 IP 주소는 꼭꼭 숨긴 채로 목표 시스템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해답을 같이 찾아보시죠.
그 비밀의 핵심은 바로 씨투 리디렉터라는 것에 있습니다. 뭐 간단히 말해서 일종의 중간 경유지 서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격자랑 목표물 사이에 딱 서 있는 거죠. 그래서 공격자의 모든 명령은 이 리디렉터를 한번 거쳐서 목표물로 가고 또 목표물에서 빼낸 데이터도 이 리디렉터를 통해서 공격자한테 돌아오는 겁니다. 어때요? 되게 간단한 구조죠? 근데 바로 이 구조 때문에 공격자의 진짜 위치는 완벽하게 숨겨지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리디렉터 서버는 인터넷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먼저 단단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리눅스의 아주 강력한 방화벽 도구죠. 아이피테이블즈를 사용해서 우리만의 최전방 요새를 한번 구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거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합니다. 바로 뭐냐면 우리 자신을 위한 예외 규칙을 만드는 거예요. 이거 안 만들면 어떻게 되냐고요? 우리가 만든 방화벽에 우리가 갇혀버리는 뭐 그런 아주 웃픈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절대 안 되죠.
바로 이 명령어입니다. iptables a input p tcp dport 이십이 s your ip j accept. 자, 보시면 다시 S 옵션 보이죠? 여기에 여러분의 IP 주소를 딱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피에서 들어오는 SSH 접속, 그러니까 디포트 이십이 번 포트로의 연결은 무조건 허용, accept 해! 라는 규칙인 거죠. 이 한 줄이 바로 우리를 위한 비상탈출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규칙을 만들었으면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iptables -nvl 이 명령어를 딱 쳐보면 지금 설정된 방화벽 규칙 리스트가 쫙 나옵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 저기 패킷라고 쓰인 열 보이시죠? 저 숫자를 보면요. 우리가 만든 규칙이 진짜로 트래픽을 잡아내고 있는지 아닌지를 바로 알 수 있어요. 디버깅할 때 완전 꿀팁입니다.
와, 보세요. 제가 그냥 간단한 명령어 몇 번 더 쳤을 뿐인데 SSH 규칙에 해당하는 패킷 카운트가 사십삼에서 오십 이상으로 늘어난 거 보이시죠? 바로 이겁니다.
이건 뭐냐? 우리가 지금 접속해 있는 이 SSH 트래픽이 방금 만든 그 규칙에 딱 걸려서 통과되고 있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죠.
자, 우리를 위한 문은 열어놨으니까 이제 뭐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나머지 모든 문은 싹 다 잠가버려야죠. 바로 이 iptables-p input drop 명령어를 쓰는 겁니다. 기본 정책을 drop, 즉 거부로 설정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명시적으로 허용한 연결 빼고는 그 어떤 것도 이 서버에 얼씬도 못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보안의 가장 기본 원칙, default drop 정책입니다. 오케이. 이제 악성 코드가 우리한테 연락할 수 있는 비밀 통로를 열어줄 차례입니다. 바로 포트 팔십 번과 사사삼 번. 이게 뭐죠? 네, 바로 평범한 웹 트래픽, 그러니까 에이치티티피랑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쓰는 포트잖아요. 이걸 쓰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악성 트래픽이 그냥 일반적인 인터넷 서핑처럼 보이게 위장하는 거죠. 그럼 방어 시스템을 속이기가 훨씬 쉬워지거든요.
좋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리디렉터로 들어온 씨투 트래픽을 이제 우리 공격용 컴퓨터까지 안전하게 가져와야 하잖아요. 이걸 위한 비밀 터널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 비밀 터널은 ssh -r 이라는 명령어로 만듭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R은 reverse tunnel을 뜻하는데요. 이게 좀 재밌어요. 보통은 우리가 서버에 접속하잖아요. 근데 이건 반대로 리디렉터 서버가 제 공격용 컴퓨터로 먼저 연결을 걸게 만드는 겁니다. 이 터널이 한번 연결되면 리디렉터의 팔십 번 포트로 들어오는 모든 씨투 트래픽이 암호화된 상태로 안전하게 제 컴퓨터로 쏙 들어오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팔십 번처럼 천이십사 번 이하의 포트를 쓰려면 root 권한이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명령어를 쳤다고 그냥 믿으면 안 되겠죠? 항상 확인해야 합니다. 리디렉터 서버에서 netstat -panto 명령어를 실행해서 터널이 진짜로 열렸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SSH 서비스가 팔십 번 포트에서 listening, 즉 듣고 있는 상태인 걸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모든 트래픽을 우리에게 전달할 준비가 완벽하게 끝났다는 뜻이죠. 자, 이걸로 인프라 구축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네, 드디어 이 모든 작전의 두뇌, 바로 Sliver 씨투 서버를 가동할 시간입니다.
Sliver 서버를 딱 실행하면 와, 이 멋진 아스키 아트랑 tagline이 뜨는데요. All Hackers Gain Indestructible. 모든 해커는 불멸을 얻는다. 크, 뭔가 해커 문화 특유의 감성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서버가 켜졌으면 제일 먼저 에이치티티피랑 HTTPS 명령어로 listener를 시작해줘야 합니다.
Listener는 말 그대로 듣는 녀석이에요. 감염된 시스템, 우리가 임플란트라고 부르는 놈들이 우리한테 다시 연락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두는 거죠. 그리고 멀티플레이어 모드를 켜서 다른 팀원들이랑 같이 이 작전을 지휘할 수 있게 준비도 해둡니다.
자, 이제 드디어 우리의 디지털 요원을 만들 차례입니다. 목표 시스템에 실제로 심어둘 악성 코드, 바로 payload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Sliver 안에서 이 명령어를 씁니다. generate 대시 http 하고 뒤에 우리 리디렉터의 IP 주소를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 payload가 실행됐을 때 우리 씨투 서버로 바로 연락하는 게 아니라 리디렉터를 거쳐서 연락하도록 설정된 실행 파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절대 우리 진짜 아이피를 넣으면 안 되겠죠? 그럼 지금까지 한 게 다 소용없어지니까요. 자, 이제 만들어진 payload를 테스트할 컴퓨터로 옮겨야 하는데요. 이럴 때 아주 유용한 꿀팁이 있습니다. 파이썬의 간단한 웹서버 기능을 쓰는 거예요. python 쓰리 마이너스 m http 서버 팔공팔공. 그냥 이 한 줄만 터미널에 딱 치면 순식간에 임시 웹서버가 만들어집니다. 정말 편하죠?
자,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방화벽도 세웠고 비밀 터널도 뚫었고 씨투 서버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payload는 목표물에 전달됐습니다. 이제 테스트 컴퓨터에서 이 파일을 실행하는 순간만 남았습니다. 과연 우리가 설계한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작동할까요?
됐습니다. 성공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Sliver 서버 화면에 callback 수신 완료 메시지가 떴습니다. 이건 우리가 공들여 구축한 이 모든 인프라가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와, 진짜 이 순간은 정말 짜릿하네요.
자, 그럼 sessions 명령어를 쳐서 들어온 연결 정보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깔끔하게 표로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보니까 호스트 이름은 WinAttack, 사용자 이름은 rogue operator, 운영체제는 윈도우네요. 이제 이 시스템은 완전히 우리 손안에 들어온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기술적인 테스트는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임무는 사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 기술이 실제 작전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이렇게 강력한 힘을 다룰 때 우리가 어떤 책임을 가져야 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두 번째 callback이 들어옵니다. Sessions 명령어로 다시 확인해 보니까 이번엔 상황이 좀 다르네요. 가상의 시나리오지만 시카고 지사에서 일하는 필리스 스나이더라는 직원이 우리가 보낸 피싱 메일의 첨부 파일을 열어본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순간이 실제 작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인 거죠.
마지막으로 정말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강력한 기술들, 이건 절대 누군가를 해치거나 피해를 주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죠. 이런 공격자의 기술을 알아야 우리의 시스템을 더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고 허가된 환경 안에서 우리 시스템의 취약점을 미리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부디 기억해 주세요. 큰 힘에는 언제나 더 큰 책임이 따릅니다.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깊이 있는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